김유정의 K 에티켓. 한국은 처음이신가요? 다문화 특집 우리가 무지개처럼에서 한국 생활이 낯선 이주민과 외국인 여러분뿐만 아니라 선주민인 한국인들도 알아두면 유용한 에티켓과 한국 문화를 알려드립니다. 김유정의 K 에티켓, 다정한 K문화 가이드 마리아 K 글로벌 김유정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김유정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주에서 어떤 이야기 보따리 준비하셨습니까?
네, 본격적인 여름이 되었어요.
그렇습니다. 일기예보도 어떤 열대야와 장마 이야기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피디님 휴가 계획 세우셨나요?
아직 저는 <laughs> 좀 나중에 멀리 가려고.
아, 그러세요?
<laughs> 네네.
궁금한데요. <laughs> 저희는 며칠간 부산에 다녀오기로 했어요.
네네네.
그래서 사실 숙소 예약이 쉽지는 않았는데 다행히 막판에 성공해서 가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축하드립니다.
네.
예.
저희는 여름이 되면 이제 가족들과 휴가를 조금 더 길게 가고 싶은 생각이 간절한데요.
네네.
매년 여름마다 제가 좀 바빠지는 바람에 좀 여의치가 않게 됩니다.
네. 그러시겠죠.
네.
네네네.
외국의 지인들과 동료들이 여름 휴가를 보내기 위해서 한국을 방문하는 일이 많아서 특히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요즘에는 또 친구들이 이렇게 자주 옵니다.
지인들이야 뭐 제 지인들이야 한국에 연고가 있거나 사업상의 이유로 매년 한국을 방문하곤 하는데요.
네네네. 네. 네.
특별한 점은 요즘 이제 일반적인 외국인들이 한국에 대한 관심도가 매우 높고요.
네네.
한국을 방문하고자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가 최고 관광지이기 때문에 많은 우리 친구들이 찾아오고 또 여기에서 어떤 그 자기 어떤 좋은 문화적인 체험을 하고자 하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지난 주말에는요, 네덜란드에 사는 네덜란드인 저희 친구와 그 친구 가족들이 한국을 방문해서요, 홍대 입구에 데리고 가서, 예, <laughs> 아주 재밌는 시간을 보냈어요.
네네. 네. 네네. 네. 아. 홍대가 hot place입니다.
맞습니다.
여기저기 먹을 것도 많고 볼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아주, 예. 네, 사람들도 많고요.
네네. 네.
그래서 뭐 식사도 하고 그 걸어 다니면서 좋은 시간을 보냈는데 땡볕 아래서 걸어 다니느라고 제가 고생은 좀 했습니다.
네네. 그 유럽 분들은 벌써 이제 이렇게 휴가를 이렇게 시작했나 봅니다.
네, 유럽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요, 유월 초부터 팔월 말까지 한 삼 개월 동안이 학생들 방학 기간이기 때문에요.
네. 어. 네.
그 기간을 이용해서 휴가를 길게 가지곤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삼 주는 기본, 기본인 것 같고요.
네. 네네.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개월, 삼 개월까지도 예, 해외를 이렇게 여행하면서 견문을 넓히곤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너무 좋습니다. 그렇군요. 어떻게 보면 이제 외국인들이 이렇게 많이 오는 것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친구 가족들과 이렇게 재밌는 시간을 가지기 전에 처음에 만나서 인사를 이렇게 하는데 반갑게 인사를 하다 보니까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 있었던 좀 에피소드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네. 오, 어떤 에피소드입니까?
네, 프랑스가 대표적인 풍습인데요.
예. 네네.
유럽과 라틴 아메리카 그리고 중동 사람들은요, 친한 사이에서 만났을 때 이렇게 하는, 예, 예, 뺨 인사라고 하는데요.
네. 아하, 예, 저도 많이 봤습니다. 예.
비주라고, 예, 비주라고 합니다.
아, 비주라고 합니까?
예, 비주라고 하는 뺨 인사를 하는데요.
네네네. 네네.
이제 저희 아이가 초등학교 다닐 때였는데 이 같은 가족이 저희 집에 놀러 온 적이 있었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반갑게 그 가족과 이렇게 뺨 인사를 하는 중에, 예, 당연히 저희 친구의 남편한테도 제가, 예, 뺨 인사를 했죠.
네. 네네네. <laughs> 네네네.
그랬더니 저희 아들이 너무나도 당황해 하면서 살짝 엄마에게 이렇게 오더니 엄마 왜 다른 남자랑 뽀뽀를 하냐고.
네네. 음. 음.
예, 아빠가 아시면 슬퍼할 거라고.
아. 네.
<laughs>
어떻게 보면 아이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걱정이 <laughs> 많이 됐을 것 같습니다.
네네, 예.
네네.
그리고 나서 또 그 집 아이들과 저희 아이들이 처음 만난 사이에 또 인사를 할 차례가 되었는데요.
네. 네네. 한국 아이들과 서양 아이들이 이렇게 만나서 인사를 한다.
네.
그들도 그럼 어떻게 이렇게 조금 전에 말씀한 뺨 인사를 했습니까?
어, 그렇진 않고요. 처음 만난 사이에는 대부분의 경우에 뺨 인사가 아니라 악수를 하게 됩니다.
네. 네. 아, 이렇게.
네, 처음 만난 사이에는요.
예.
그래서 네덜란드 청소년들이 정중하게 악수를 청해 오니까 저희 아이들이 너무나도 당황을 하더라고요.
네. 네. 정말 당황했겠습니다. 완전히 색다른 경험이잖아요.
그렇죠. 예, 글로벌 에티켓 전문가인 저도 <laughs> 제 아이들은 정작 대비를 시키지 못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네네. 네. 그게 이제 자기가 직접 생활하고 또 직장 일을 하면서 하는 것과 직접 자녀에게 이렇게 알려주고 이런 것들은 조금 이렇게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반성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한테는 정말 낯설고 어색하지만 정말 많은 나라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 인사법이 그 비주라고 하는 뺨 인사법입니다.
<laughs> 네네. 네. 네네. 주로 이런 것들이 유럽 쪽에서 이렇게 행해지는 그런 겁니까? 아니면?
어, 북미, 그리고 영국, 영국령, 독일, 스칸디나비아와 그리고 아시아를 제외한 거의 많은 나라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인사법입니다.
네네. 네네.
유럽, 중동, 러시아 등에서는요, 정말 많은 나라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인사법이라고 합니다.
네네. 그럼 그곳에서는 그러면 처음 만날 때부터 이렇게 뺨 인사를 하나요?
아닙니다.
아닙니까?
그렇지는 않고요.
네네.
어, 정말 친한 친구가 중간에서 소개시켜준 경우가 아니라면은 처음에는 악수로 시작을 합니다.
네네.
그리고 몇 번 만나서 친근한 사이가 되었을 경우에는 비주로 인사를 하고, 하긴 하죠.
네. 네. 네네. 어떻게 보면 한국인으로서 굉장히 매우 용기, <laughs> 용기가 있어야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네. 성격에 따라서는 정말 어려울 수 있는 거라서요.
네네. 네네.
어, 편하지 않다면 굳이 내가 시도를 할 필요는 없는데요.
네.
만약에 상대방에서 비주를 시도해 온다면은 그건 정말 나를 친하게 생각하는 거거든요.
네네. 아.
그럴 때면 용기를 내서 적극적으로 한번 응해봐도 좋지 않을까 합니다.
네네. 아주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사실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해요.
아닙니다. 예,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네네.
그런데 사실 비주보다는 훨씬 더 광범위하게 쓰이는 악수를 제대로 하는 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악수도 그 여러 뭐 어떤 에티켓이나 매너가 따로 있는 거죠.
네, 있습니다. 미국의 엠비에이 비즈니스 스쿨에서는요, 악수를 제대로 하는 법에 대한 수업이 있을 정도예요.
예. 오.
네, 악수를 제대로 하는 것이 첫인상을 좌우하는 매우 중요한 에티켓으로 여겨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악수하는 법을 제대로 배운다.
네, 맞습니다.
이런 거네요.
네네.
네네.
아시다시피 각 나라별로 인사법이 다 다르잖아요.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제 보통 인사할 때 고개를 이렇게 숙여서 하고요. 또 우리가 알고 있는 태국 같은 데는 이렇게 조금 손을 올려서 합장을 하면서 인사를 이렇게 하게 되는 것이죠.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런 다양한 인사법이 있는데 사적인 관계에서는 별 문제가 없겠지만 글로벌 비즈니스 상황에서는 통일된 인사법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악수가 공식적인 인사법으로 global standard 에티켓으로 정해지게 된 것입니다.
네. 자, 그러면 어떻게 제대로 된 악수법 어떤 게 있을 수 있을까요?
네, 악수를 너무 세게 하면요, 상대방이 불편합니다.
네.
특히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아파요. 예.
<laughs> 그렇겠죠.
<laughs> 예, 그런데 반대로 너무 약하게 하면요, 상대방이 이 사람이 자신감이 결여되어 있다고 정말로 생각을 합니다.
네네네. 네네. 저도 간혹 악수할 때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아, 그러신가요?
어떤 분하고 할 때는 굉장히 꽉 잡는 분이 계시고요.
네.
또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 잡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너무 힘이 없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약간 무성의하다는 그런 느낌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오해를 받을 수 있죠.
네네네.
그리고 무성의하게도 느껴지고 비즈니스 상황에서는 자신감이 없어서 이런가라는 오해를 받기가 굉장히 쉬워요.
예, 예. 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요.
네네네.
중간 정도의 강도로 악수를 하는 것을 좀 염두에 두시고 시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특히 이렇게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손끝만 잡는 악수는 안 되고요.
예. 네네.
손 전체를 잡으셔야 됩니다.
아.
손 전체 이렇게.
아.
예.
네네네네네.
그리고 두세 번 정도 흔든 후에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두세 번 정도.
계속 손을 잡고 얘기하시는 경우도 계시거든요.
<laughs> 반갑기 때문에 계속 이야기하시는 거죠, 그게.
네. <laughs> 그런데 언제 놔야 될지 좀 어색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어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예.
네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제가 강조했던 아이 컨택 있잖아요.
네, 아이 컨택. 네.
그래서 아이 컨택을 하면서 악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아이 컨택 없이 이렇게 뭐 많은 분들과 악수해야 되는 경우에 이렇게 그냥 지나치면서 악수하는 경우도 계시거든요.
아. 대부분들이 그렇게 하시죠, 대부분들이. 네네.
그런 경우에는 상대방이 무시당하고 있다고 느낄 수 있어서요.
네네네.
굉장한 결례거든요.
아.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 부분을.
그렇군요. 어떻게 보면 악수를 하는데도 이런 법도가 있다는 거 참 새롭습니다.
네.
음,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통 악수를 할 때 고개를 약간 숙이기도 하고 양손으로 이렇게 해서 아유 반갑습니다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런 악수는 우리 한국인들끼리는 굉장히 좋은 악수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네.
우리의 고유한 또 전통과 또 서양의 악수법이 합쳐진 악수법이라서 저는 매우 겨-, 어, 권장할 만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네네네.
그런데 글로벌 스탠다드와는 좀 거리가 있으니까 그 외국인들과의 악수를 할 때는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 그 스탠다드에 맞게 아이 컨택을 하면서 한 손으로 악수하시는 편이 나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아. 네네네. 우리로서는 어떻게 보면 공손함을 보이려고 하는 그런 제스처가 상대적으로 어떤 정반대의 어떤 이미지가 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네네.
특히 미국의 트럼프 전 대통령이 하던 악수법이 양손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악수법이 있었어요.
네.
아주 뭐 시그니처 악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그 악수는 사실은 우리는 공손하게 양손으로 하려고 하는 의도이긴 한데 상대방은 기싸움을 하려고 하나 하는 인상을 받기도 한다고 해요.
네네. 네. 네네네. 아, 기싸움을 한다.
네, 네.
음.
약간 파워게임의 그런 뉘앙스를 줄 수 있어서 그 부분을 정말 오해받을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오해를 받을 수 있겠네요.
네.
네네네.
흥미로운 점은요. 한국 사람들과 함께 교류하는 외국인들이 한국의 에티켓 교육을 받아서 한국식으로 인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한국인은 외국식으로, 또 외국인은 오히려 더 한국식으로 인사를 하는 그런 경우가 있겠습니다.
네. <laughs> 네네.
재밌는 광경입니다.
네. 네네. <laughs>
그러면 이 외국인들에게 한국식 인사에 대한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예, 많은 외국인들이 신경 쓰시고 잘 하시는 부분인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요.
네네.
몸을 굽히는 것이죠. 인사법은. 남자분들은 두 손을 자연스럽게 양쪽으로 내리시면 되고요.
아, 예, 예.
네, 내리시고 인사하시면 되고요.
네, 예, 예, 예.
여성분들은 두 손을 앞으로 네, 배꼽 아래 정도의 위치에 살짝 잡으시면 됩니다.
다소곳이. <laughs> 네네. 네.
너무 이렇게 경직되게 할 필요는 없고요.
네.
자연스럽게 하시면 됩니다.
공수법이라고 하나요?
네, 맞습니다.
음.
가끔 구십 도 정도로 이렇게 과하게 몸을 굽히는 것을 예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네. 네.
그렇게 하시면은 주변 분들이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십 도 하게 되면 이 폴더 이 <laughs> 악수를 <laughs> 이야기하는 거네요.
네, 폴더 인사라고들 부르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과례는 비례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나친 예는 오히려 예가 아니다라는 그런 내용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너무 과하게 몸을 굽히거나 연속적으로 몇 번을 계속 머리 숙이는 인사법은 상대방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부담을 줄 수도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네, 정말 오늘 말씀하신 내용 잘 기억해서 에티켓으로 이렇게 활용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자, 그럼 오늘 이야기 마무리하면서 외국인 친구들과 어떤 노래를 들으면 좋을까요?
감사합니다. 예, 뭐 너무나 예, 유명한 명곡이죠. 비틀즈의 헤이 주드를 같이 <laughs> 같이 듣고 싶습니다.
네. 헤이 주드 이거 <laughs> 말씀하시는 거죠. 자, 그러면 비틀즈의 헤이 주드 들으면서 대표님 보내드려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하고 상냥한 K문화 가이드 김유정의 K 에티켓 마리아 K 글로벌 김유정 대표님이었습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